돋보기를 써도 글씨가 번지고 사랑하는 자녀의 얼굴조차 예전처럼 또렷하지 않을 때 문득 서글픈 마음이 밀려오지 않으십니까? 성경 속 믿음의 조상 이삭도 나이가 많아 눈이 어두워졌습니다. 우리는 육체의 눈이 흐려지는 것을 단지 쇠락이라고만 생각하지만 하나님 나라의 법칙은 다릅니다. 세상의 화려한 풍경이 빛을 잃어갈 때 역설적으로 우리 영혼은 보이지 않는 영원한 나라를 향해 눈을 뜨기 시작합니다. 이삭의 희미해진 눈은 실수도 낳았지만 결국 그 연약함을 뚫고 일하시는 하나님의 완벽한 섭리를 신뢰하게 만들었습니다. 성도님의 육신이 예전 같지 않음은 결코 끝이 아닙니다. 오히려 더 깊은 하나님의 품을 손으로 더듬어 찾아가는 영적인 초대입니다. 오늘 희미해진 시야 너머로 성도님의 손을 단단히 잡고 계신 주님의 선명한 손길을 느끼며 평안하시길 소망합니다.